오! 아, 쉣.
Voor gehandicapten, voor kinderen.
진짜 뜬금없이 사인을 하라고 하네. 사리아의 아침입니다. 뭐 딱히 뭐 티가 나진 않지만 <laughs> 오늘도 출발을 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100km대가 깨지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800km부터 700km, 600km, 500km 이렇게 100대가 깨질 때마다 뭔가 되게 그런 성취감이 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 100대의 마지막 100km대가 깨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3일에서 4일 뒤면 드디어 산티아고에 도착을 합니다. 아, 언제 끝나나 했는데 이제 진짜 끝이 나네요. 제가 과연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지, 그 전에 원하는 건 뭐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도 시작을 합니다. 가시죠. 113km 고 옆에 기찻길이 보입니다. 기차 여기까지 왔는데 무슨 기차를 타. 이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laughs> 올라가다가 굉장히 예쁜 집이 있어가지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갑니다. 원래 오늘 아침을 먹고 나와가지고 커피를 안 마시려고 했는데
마셔야 됩니다, 커피.
왜 여기 왔죠?
배가 아파서요.
<laughs> 급으로 인한. 근데 댓글에 그런 분들 있더라고요. 그 자기 과민성 대장 그건데 어떻게 걷냐는.
기저귀 추천드립니다.
<laughs>
아, 진짜로.
다시 말해줘요. 다시 말해줘. <laughs> 다시 말해줘요.
아, 싸제 낀 사람 많다고.
비 오는 거 아니야?
나 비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날씨 한번 볼까?
우비 버렸어요.
나 비 온다, 오늘.
와요?
빨리 가야 돼.
진짜로? 근데 배가 불러도 아침에 커피는 마셔야 되긴 할 것 같아.
응. 커피 약간 부스터야, 근데 진짜.
아침 커피를 한잔 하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여기 알베르게 좋네.
그러니까, 아, 이래서 다음 말에 꼭 가야 된다니까.
아니에요, 형. 후회하지 맙시다. 오늘은 진짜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거의 앞뒤로 사람들이 엄청 많고, 확실히 사리아부터는 되게 많이 걷는 것 같아요. 거의 뭐 약간 소풍, 나들이 소풍 온 느낌? <laughs> 와, 숙소 전쟁이겠는데?
Voor gehandicapten, voor kinderen.
Está en Santiago.
진짜 뜬금없이 사인을 하라고 하네. 진짜 밑도 끝도 없이 그냥 펜이랑 용지 들고 사인, 사인, to 산티아고 사인 <laughs> 이렇게. 지금 뒤에 할아버지 두 분이 그 사인 하시고 갑자기 돈 내미는 장면이 있어가지고 찍혔을라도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는 게, 아, 뭐 혹시 뭐 이야기를 들어보고 <laughs> 뭐 설득당하시면 혹시 모르겠지만 저런 게 뭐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예, 유럽에서는 사인이 좀 효력을 발휘한다고 해서 그냥 뭐 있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10.252, 이제 250m만 가면은 100km 표지판이 있습니다. 짜잔. 100000. 아, 그래서 생각보다 좀 저기가 오늘 점심을 먹을 마을입니다. 아, 바로 점프하고 싶다. 지금 이제 이 근처에 올수록 이렇게 길이 양갈래로 나눠지더라고요. 이럴 때는 짧은 길을 선택합니다. 아, 100m 차이네. 93.7과 93.6. 어쨌든 짧은 길. 포르토 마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다리가 무서운데 기네. 밥, 밥, 빠바, 밥. 오, 역시 걸은 뒤에는 맥주입니다. 새우 감바스와 꼴뚜기 튀김, 빵. 이 빵이 그 어설픈 그거 <laughs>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 아, 그때 생각난다. 형이 레몬 뿌리라고 해서 뿌렸는데 더 맛없어지고.
다 맛있네. 그렇게 싸진 않아. 생각보다. 그거 왜 숨겼어? 다리 얇은 부분이.
저는 이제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 오 미라도르라는 맛집인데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뭐!
Hey, I'm fine.
Are you okay?
How about you?
더 간다는데?
Okay.
Fumar, fumar.
<laughs> Yeah.
Yes.
얘도 더 간다는데?
아, 진짜?
응.
See you! See you! Next!
Are you just leaving now? Wild bear is in your room and the
저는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 이 예쁜 마을을 등지고 맥주를 마셨는데 날씨가 너무 나른해가지고 살짝 춥기가 돌았습니다. 가봅시다. 와, <clears throat> 90km. <clears throat> 와, 이제 10자릿수 카운트다운, 이제 10의 자릿수 counting. 뭐야? Cheating이다, cheating! 딱 걸렸다! 와,
아니, 여기 길이 이렇게 알려줬어.
와, 왜 안 오나 했다. 와, Cheating, cheating, cheating man. 근데 갑자기 왜 소똥 냄새가 이렇게 나냐? 많이 나네. 소또 나타나는 거 아니야 또? 왜 느낌이 이상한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소똥 냄새가 심하게 나는데? 지금 보이는 저 차에서 막 지금 뭐가 나오는데 아마 비료를 뿌리는 것 같은데 그게 소똥인가 봅니다. 신기하다. 아, 거름을 저렇게 주는구나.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오늘 묵을 알베르게입니다. 오늘도 해냈습니다. It's good? Where is Yoon? Cheating. Yeah. When I finish corner and first 10 step, he.
You made it!
오늘의 숙소입니다. 침대는 오, 이건 튼튼하네. 올라가지 않을 거니까 오늘은 괜찮고. 좋네요, 시설. Good. 오늘도 이렇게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끝. 가봅시다. 와, 이게 딱 내가 생각했던 산티아고 순례길.
길 없는데 여기?
오, 이제 흐린 구름은 다 걷히고 저 뒤로 있고 앞으로 이렇게 파란 하늘과 맑은 구름이 있습니다. 드디어 팔라스델레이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벌써 17km를 걸어왔고 앞으로 한 15km 정도 더 갈 예정인데 슈퍼마켓이랑 뭐 밥 같은 거 살짝 먹고 가려고 합니다. 드디어 마트가 보입니다. 아, 마트가 더 반가워. 얼마 만에 보는 디아야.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왔습니다. <laughs> 간단히 한번 먹을 것만 사가져가야 되는데 장을 봤습니다 또. 아, 날씨 좋은데? 그냥 여기서 잘까? <laughs> 맥주를 한잔 하고 출발합니다. 지금 아주 잘 나옵니다, 햇빛에. 오! 아, 쉣. 괜찮아, 이제 쌤쌤이에요. 원래 오른쪽 발막 아팠으니까. <laughs> 이제
그거 올리면 돼.
아, 잠깐만. 아, 망했다.
응.
이거 100% 놀란 것 같은데? 좀 심각한데?
그래?
응. 오, 이 도시에 다다른 느낌. 근데 약간 다시 지붕 색깔이 주황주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주황주황. 예. 어? <laughs> It's okay.
Sí.
Yeah. <laughs> 가리비구이.
I need spoon. 먹자, scallop.
가리비? 가게 이름 있나? 아, 여기 있다. 까사 알롱고스. 제가 순례길 걸으면서 먹은 음식 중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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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트였습니다, 진짜. 어차피 이쪽으로 이렇게 쭉 걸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지나치실 분은 점심 드시고 가시고 여기 묵으시는 분은 꼭 여기서 저녁 이베리코랑 가리비 꼭 드시고 가리비랑 이베리코 기억하세요. 오, 너무 아침인데? 오늘도 출발을 해봅니다. 오, 마을 되게 예쁜데? <laughs> 진짜 순례길이 끝나갑니다. 이제 오늘 오페드로초에 가고 내일 산티아고에 드디어 들어갑니다. 아, 진짜 끝났네. 하지만 뭐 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어제 이제 이틀을 남겨두고 왼쪽 발목 부상을 득템했습니다.
원래 이 오른발이 항상 문제였는데 어제 왼발을 똑같이 접질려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여기 알베르게 가면은 진짜 뭐 거의 대부분이 환자예요. 뭐 <laughs> 일단 뭔가 정상적인 걸음걸이가 아니고 도착하면 늘 약간 크림 바르는 사람 한 명씩 있고 파스 <laughs> 뭐 난리 납니다. 며칠 전에 가만히 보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오늘도 이렇게 갈림길이 있습니다. 한 명은 일로 가고 한 명은 일로 갔어. 오늘도 갈림길이 있습니다. 아, 보통은 이렇더라고요. 페나스라는 마을을 들릴지 이 오레이도라는 마을을 들릴지 어떤 마을을 선택하는 느낌? 나는 뭐가 더 짧을지 선택하는 느낌? 150m 차이 나네요. 이렇게 여기 두 명이니까 제가 한 표를 더 하겠습니다. 오, 잘 선택한 것 같은데? 그늘에 시원하고 이렇게 약간 산림욕 들어온 느낌. 오, 뭐 저 길이 어땠을지는 모르지만 이 선택이라는 건 원래 선택하지 않은 것을 감당하는 겁니다. <laughs> 이걸 보시고 가시는 다른 분이 저 반대쪽 영상을 담아주시겠죠? 오, 좋아 좋아. 아, 이런 게 너무 좋아. 이 감성, 이 감성, 이 감성. 아, 오르막이야. 아, 힘 뺐다 괜히. <laughs> 49km입니다. 49km. 와, 49km.
Get another Coca-Cola Zero.
뭔가 뿌셔뿌셔 맛이다. 뿌셔뿌셔 바베큐 맛.
Make sure to attach sunscreen. 그 성당에서 쓰려고.
그 성당?
응. Donation 50센트 하고.
형 새우 돈 주고 사네요.
아, 근데 뭐 좋은 일 하는 거지.
새우 위주네.
응?
새우 위주.
응.
돈 주고 산 학력. 오늘은 부상도가 있어서 오래 쉬면 다리가 더 경직되기 때문에 빠르게 출발합니다. 아, 잠깐 있었는데도 바로 딱 느낌이 오네. 그동안 오른쪽 발목이 계속 속썩이다가 아, 이제 좀 나은 것 같으니까 바로 어제 이제 왼발이 왜 이러냐.
심지어 오른쪽 아킬레스건이 이제 안 아파요. 아픔이 옮겨가는 건가? 와, 이 얼마나 평지여도 아름다울 수 있는지. 굳이 오르막을 올라가야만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아, 좋네. 오, 뭔가 마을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건물이 유럽유럽하네. <laughs> 지금 눈앞에 저 청록색? 저 청록색 컬러의 광고가 이 마을 지나다닐 때마다 사람만 바뀌어가지고 있더라고요. 에스테라 무슨 맥주 광고인가? 그런가 봅니다. 와, 알베르게 데셀모라고 이렇게 한국어로 적혀있네요. 진짜 한국. Hola.
Buen camino.
Buen camino, gracias. 되게 웃긴 게 항상 마을을 지나다닐 때마다 마을의 규모가 어떤지를 체크하거든요. 보통 이게 유럽 여행이면은 막 슈퍼마켓 열렸는지조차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일인데 이 위에선 다릅니다. 항상 체크해줘야 돼요.
네,
We're not even halfway.
19km 남았어.
14? 아, 진짜 쉬기만 하면은 다시 그렇다고 안 쉴 수도 없고. <laughs> 29km입니다. 29.890m. 와, 30km도 깨졌습니다. 일단 30km가 깨진 것도 좋고 <laughs> 앞에 모리스 막 <laughs> 이러고 가고 있어. 아, 30km가 깨진 것도 좋고 오늘 20km만 깨지면은 바로 숙소 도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10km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앞으로 2시간. 뭐야? 앞으로 2시간. 2시간? 2시간. 와, 진짜 오늘 쉽지 않네요. <laughs> 그래도 오늘 도착하면 내일 산티아고입니다. 말도 안 돼. 배터리도 없네 이제. <laughs> 배터리 없습니다. 과연 배터리 끊기 전 마지막은 20.489. 와, 오늘도 해냈습니다. 아, 오늘도 끝냈다 진짜. 가자마자 콜라 마실 겁니다.